잠깐! 잠깐! 여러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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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하고 있잖아. 아, 잠깐 잠깐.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아, 우리 요리하고 있었는데.
아, 땀나.
그럼 일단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NCT드림입니다. 스웩 시즌이.
알겠습니다.
아, 그러네.
그럼 해찬이부터.
네, 안녕하세요, 해찬입니다.
大家好， NCT Dream 的천러。 안녕하세요, NCT Dream의 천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大家好，我是 NCT Dream 的仁俊。 안녕하세요, 런쥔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귀요미.
네, 저희가 한 작년 이때쯤에 또 추석을 맞이해서 저희가 송편을 만들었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또 다른 이게 뭐죠, 여러분?
월병.
월병. 네, 여러분 혹시 월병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가 송편 대신에 이번에는 월병을 만드는 그런 비앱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도 월병 좋아하시면은 월병이 뭐예요?
월병이 뭐예요?
달병. 아까 누가 달병이라고 했어?
야, 왜 그래? 천러의 월병이 뭐야?
月饼.
아니 그 어떤 음식이야?
Mooncake.
아, mooncake.
Mooncake.
먹어본 적 있어, 중국에서?
아, 먹어본 적 있는데.
먹죠.
이렇게 만들어
만든 적은 처음이야.
만들어 본 적이 진짜 없어.
나 솔직히 월병 만든 그런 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
어려운가 봐.
사실 이 만드는 방법이 송편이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래서 맛도 약간만 다르지 비슷할 거라고.
아니요, 맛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먹어봤어.
죄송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렇게 단순히 그냥 만드는 거가 아니라 이렇게 직접 다 하고 직접 또 이게 구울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저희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월병이 완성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Professional.
야, 근데 그런 것 좀 얘기해줘. 막 중국에서 좀 자주 약간 이때쯤에 좀 많이 먹는 그런 거야.
아,
약간 그 추석 때 되면은 중국, 그러니까 달이잖아요. 달은 약간 모인다는, 가족이 모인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 같이 뭐 가족끼리 모여서 월병을 같이 먹고 약간 달을 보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아, 달을 보면서
예, 약간 옛날엔 그랬었죠.
아, 그래서 진짜로 mooncake야?
아, 네, 진짜로.
Mooncake.
Mooncake.
왜?
Moon 밑에서 mooncake 먹.
그러니까 moon을 보면서
아, 원래 그랬어.
설마
진짜로.
아,
진짜 그랬죠.
깜짝 놀랐잖아.
그럼 일단은 누가 먼저 시작할래?
김말이 있나요? 시작합시다.
자신 없어서.
Let's go.
얘들아, 손 씻고 왔지?
당연하죠.
그럼요.
미안, 난 손 씻기 귀찮아서 장갑을 준비했어.
그리고 사실 여러분 저희가 월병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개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마크 형, 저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이거를 가장 큰 월병을 만들어 보는 거.
하나를? 가장 큰 거.
야, 저기 안 들어갈 것 같아.
괜찮은데? 어때?
그래서 너무 커가지고 겉은 타고 안은 아니고.
<laughs> 커가지고 3시간 정도 해야 돼.
근데 이게 바깥에 있고 이게 안에 있는 거야.
응, 이게 바깥에 있고.
시원해 느낌. 느낌 좋아.
이게 바깥에?
아, 맞아 볼래.
느낌 좋아.
그럼 우와.
느낌 좋아.
여러분들도 무슨 모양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해
느낌 좋아.
약간 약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모양을 내는 게 그 말 뭐죠?
아,
공시바차?
아, 恭喜发财.
아, 공시바차 이거 복.
엉치바살.
아.
아, 오.
저번에는 별 만들기 아니었어요?
아, 맞아.
송편.
내 별 완전 웃겼는데.
그때 춘전.
되게 딱딱하다.
되게 차가워.
야야, 너 너무 커.
생각보다 진짜 차갑다.
이 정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너무 작은 거야. 그냥 이 정도 아니야?
우리 그래.
너무 작아.
우리 추석 때 뭐해요? 다?
집에 가요.
집 가죠.
오랜만에 집 가요.
집에 가요.
천러랑 런쥔이는 또 이제 집이 외국에 있어서 중국을 이번에 간다며.
네.
맞아요.
진짜 좋겠다.
너무 행복해.
가서 훠궈 꼭 갖고 와.
이렇게?
지성이는 뭐 할 거야?
네? 추석 때 이제 집 가고 이제 서울시도 가고.
<laughs> 포켓몬 잡고.
포켓몬 오랜만이다.
포켓몬 진짜
약간 안 해서 너무 오래됐어요.
나 이미 치웠어.
해찬 댓글 좀 읽어줘.
이거 해야 되잖아.
동혁아 사랑해.
<laughs> 자기 거밖에 안 돼.
참 낫다.
해찬 해찬.
그다음에
그러면은 야, 그거 얘기해보는 건 어때? 막 작년 명절 때 뭐 했었지?
우리 작년 명절 때
우리 그거 만들었어.
아, 송편 만들고, 아, 우리끼리, 아, 그냥 개인적으로.
기억이 안 나요.
그치?
근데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작년쯤
아, 저 작년 추석 때 우리도 집에 갔잖아.
어.
갔잖아.
아, 집에 간 건
그때 갔었어?
갔었어.
알겠는데 집에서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아,
나도 기억이 안 나.
아, 우리 집에 갔냐?
갔나?
갔어 갔어 갔어요.
아, 같이
너무 큰가?
너무 커.
아니요.
갔었지.
괜찮아.
이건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만들면 됩니다.
프리스타일.
와, 근데 이게 뭐, 탑같이 생겼어.
오.
N 모양.
모양 추천으로 NCT N 모양,
오.
NCT 뭘 어떻게 해요?
NCT N 모양, 달 모양을 추천해 주셨는데
약간 좀 어렵네요.
우와, 뭐야? 어려운데요?
N이면
그래도 해봐야지.
형 지금
있어봐. 나는 한중 콜라보레이션. 재료는 월병, 모양은 송편.
오.
콜라보레이션.
이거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와, 내 손바닥 크기만큼 만들었어, 그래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안 익지 않을까?
이건 약간 아이언맨?
아이언맨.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여기 이렇게
그래 맞아.
이렇게 들어가서 하는 거야.
요즘 런쥔이 아이언맨 잘 보잖아요. 잠깐 N을 어떻게 만들지?
아마 이거 넣어야 돼.
얘들 진짜 어렵다.
아니 여기 있으니까.
나 보여줄게, 형이 만드는 거. 형이? 너 수제비 만들어? <laughs> 잠깐만, 얘 수제비 만드는데.
다들 요리는 자주 해요?
네.
너무 잘해요.
네니요.
뭐 해요 보통 요리하면?
해찬이가 해줘요.
라면이요.
저 요리 잘 못해요.
네, 알아요.
형, 해찬이가 숙소에서 많이 안 해줘요.
우와.
해찬이 많이 해요. 솔직히 요리 진짜 잘해. 우와.
우와.
와, 천러 천재.
저기 어떻게 들어가지?
천러 천재. 봤죠? 어? You see it?
예.
근데 우리 이거 진짜 우리가 먹나요?
먹어야지.
와, 잘 만들어야겠네.
열심히 만들라고.
와, 진짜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천러야.
와, 했어. N.
수고했어요.
여러분 N으로 보이긴 하죠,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볼펜으로 N자 그어놔요. 못 알아.
아, 이게 좀 날씬해야겠네.
와, 이거 다 대고 어디서 먹어?
천러 그거 어떻게 해?
그냥 이렇게 하고.
아니야, 너?
하고.
어.
잠깐만,
하고 하나.
아, 뚜껑.
진짜 그냥 그냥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얘들아, 그 우리 야, 오.
이게 안 나와.
오.
This is 요리 cook.
네.
This is cook방, okay? This is really cook.
Not bad.
This is 요리.
이거 어때?
Do you know 요리?
I got it. Yes.
아, 어떡하지?
응?
아, 아니.
월병.
아.
N N.
우리 작년이랑 가장 달라진 점이 뭔 것 같아요?
이것도 넣어?
너무 커.
이것도 넣어?
아니, 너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이게 안 나와요.
아, 이거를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땅에 치거나 이렇게 잡고.
이제 끝.
절대 안 나와.
아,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너무 많이 들어갔어.
오.
와, 완벽해.
어, 나도 한번 해볼래.
이거 바로
대박.
자, 아까 제 질문 들으셨죠, 여러분?
대박.
우리가 제일 달라진 거?
네.
머리색.
머리색.
어떻게 발라야 돼?
네.
머리색밖에 없어?
일단 작년이랑 달라진 점은 시즌이라는 이름이 생겼죠.
우와. 잘하고 있어, 해찬.
맞네.
또 뭐 없을까요?
아, 우리가 달라진 거예요?
아, 그냥 뭐 그냥 제일 달라진 거.
그냥
아닌가?
난 안 달라졌어.
해찬한테 왜 그래?
너도 컸잖아.
이거 실패작.
똥손?
똥손? 이거 좀 고쳐요.
해찬이 요즘에 밥 잘 챙겨 먹고 있나요? 키도 크나요? 밥은 너무 잘 챙겨 먹는데 키가 안 크네요.
<laughs> 살만 쪄.
밥은 세상 잘 챙겨 먹고 있어요.
귀여워. 아, 장난이야.
이걸로 눈싸움 할래?
여러분 사실 저희가 오늘 그리고 뭐지? 뮤뱅을 하고 왔었어요 사실. 네, 근데 저희 지금 위영 활동
잠깐만. 아니, 나 아닌 것 같아.
아니 거의
위영 활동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위영 활동 중에
저는 뭐니 뭐니 해도 해찬이와 MT.
오.
그리고 제가 기억나는 거 저랑 지성이 그 동생들이 그 라디오 나가는 거.
아.
근데 안 녹다 이거.
네?
저는요.
와, 신기하다. 이거 뭐냐.
저는 NCT 활동 이번 위영 활동 중에 아무래도 제가 살던 제주도에 갔을 때가 기억이 나요.
좀 넣어야죠.
드림끼리 처음 이 육지를 벗어나가서 그 섬으로 간 거여가지고
같이 비행기 고기도 많이 먹었는데.
드림으로 처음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혼자.
드림으로서는 처음으로 비행기 타고 다른 곳을 갔었어요.
그리고 사실 그렇게 따져보면은 작년과 진짜 많이 달라졌어.
진짜 많이.
아예 이번이 첫 미니 앨범이었잖아.
아, 그러네.
완벽!
와, 송편 벌써 작년이야.
그럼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앨범 소개.
두 번째 거.
꿈 얘기해볼까?
와, 너무 잘하는데 나?
나도 잘하고 싶다.
나 제일 잘하고.
아니 형이 이거 만들었는데 되게 완벽해요 모양은. 근데
야야야 조심. 아 브라더.
<laughs> 귀엽다.
아, 브라더.
근데 속을 안 였어요. <laughs>
이건 꽝으로 할게. <laughs> 이거 먹는 사람 꽝.
속 아니었어?
속을 안 였어.
이 모양 만드는 거죠 너무 집중해가지고.
세상 다 대박이다. 우리가 너무 재미없어서 노래 틀어주셨잖아요.
아 재미가 아니라 우리 집중을 하고 있어서.
마크 형.
집중.
천러 진짜 천재라고 해주셨고.
아 진짜요?
여러분 저희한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됩니다. 저희가 다 대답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해찬아 나 다음 주에 제주도 간다.
지성이 태어난 지
조심히 다녀오세요.
응? 너 태어난 지 5709일 됐다.
런쥔아 무민 만들어 달라고 하시고.
이건 좀 너무 어려워.
해찬이 형 보이비디오 봤어요?
아 여러분 제 보이비디오 보셨나요?
노래 노래.
아니요.
아니요.
그대 내 품에
안겨.
다 왔다 안녕.
사실 그날 굉장히
이거 뭐야?
그날이 해찬이의 첫 보이비디오 날.
맞았어요. 드림 첫 보이비디오 날이자 첫 단독 라이브 날.
그리고 그리고 나랑 통하는 게 되게 많던데.
저의 첫 단독 라이브. 아,
맞아요. 역시 00.
슬프네요.
너무 오래 있었어. 너무 오래 같이 있었어.
이제 그만 만나자. 헤어져 우리.
네? 일단 지금 만드는 것까지 만들고 일단 얼른 스토브에 넣어서 우리 구워야 될 것 같아. 너무 배고파. 먹고 싶어.
아, 배고파요?
아니, 그냥 먹고 싶다고.
해찬아, 저녁 뭐 먹었어? 저 고기요.
아, 오늘 NCT 만들고 싶었는데.
나 만들었어.
NCT. 나 지금 N자 만들고.
아, 설마 도시? 아, 미안해.
이대로 드시는
같이 나왔어? 다 한 건 여기다 올려놓을게. 일단 내 거부터. 어우, 잠깐만, be careful.
근데 천러 너무 잘했는데.
와, 이거 누가 봐도 N.
Excuse me?
솔직히.
아니, 맞습니다.
이거 누가 봐도 N.
이게 누가 봐도 NC.
그냥 약간 좀 살쪘어요. 이게 비밀의 꽝. 아, 내 손.
야, 나 반죽 조금만 줘봐. 한 개만 만들면 돼.
어떤 거?
와, 잘했다 이거. 이거 잘했다.
와, 잘했다.
지금까지 3개 만들었어요.
나도 3개만 만들고 그만.
3개 만들었어.
나도 3개 만들 거야.
너무 잘해.
아, 맞다. 오늘 재현이 형 정글의 법칙 첫 방송이에요.
맞다.
아, 진짜?
네.
나도 가고 싶었는데.
사실 저도 방금 알았어요.
형, 이걸 안 하면 어떡해.
아, 뜨거워.
여러분 꼭 저희 끝나고 재현이 형 정글의 법칙도 봐주세요. 재현이 형이 저랑 같이 룸메인데 그렇게 가기 전에 그 다른 분들을 찾아보고 가더라고요. 되게 설레하면서.
진짜 떨렸을 것 같아. 근데 진짜 잘했을 것 같아요.
저기 이거 있다.
마지막 하나 만들게요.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월병 진짜 맛있어요.
봤어.
일단 팬분들이 굉장히 그 뭐지? 좀 지금 우리가 너무 만들기만 하고 있으니까 이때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자,
해찬 월병의 이행시 월!
월!
월! 월 20만 원입니다.
병!
병행하는 과제를 하시려면 30만 원 더 내세요.
와우.
Not bad.
자, 저는 이렇게 N
그럼 마크리 월.
C
오늘은 잠깐, 이거 바뀌었다.
T. 아, perfect, perfect.
이게 뭐죠?
뭔가 이상해.
병수무강하세요.
잘 나왔어?
아, 만수무강이구나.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맛없겠다.
나 솔직히 진짜
지성이는 진짜.
와, 지성이 역시 너는 손이 크다.
손 많고.
아, 너무 커.
손만 커.
와, 너무 더워.
네 번째 됐어요. 근데 이거 약간 좀 잘못 만들었다. 아니야?
나가면 잘했는데.
좀 잘못 만들었어.
오, 진짜?
장난.
아, 맘 같아서 우리 시즈니들 다 주고 싶은데 진짜 만날 수가 없어.
시즈니들 안 먹을 것 같아요.
브라질
먹을 거야.
뭐야, 왜 그렇게 생각해?
브라질?
와우. 뭐야, 왜 그렇게 생각해?
너무 못생기게 만들었어. 우리.
난 예쁘게 만들었어.
오.
나한테 왜 그래?
아, 철러 be careful, bro.
이거 제 거잖아요.
여기다 한 번 되는 거예요.
야, 내가 제일 N을 만들었어요.
자리 없습니다.
이 안에 속 다 있어요. 속이 다.
자리 없습니다.
진짜 근데 잘한다. 다 잘한다.
자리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아, 일단 여기다, 일단 여기다, 일단 여기다.
그러면 안 돼. 에떼기.
어떡해. 아, 좀
야, 그래도 나 치곤.
우와, 잘했다.
슬슬 마무리할게요.
네.
네, 저는 이렇게 각자 만든 거 한 번씩 보여주십시다.
시간 다 됐어.
네, 저는 일단 중국과 한국의 특별 콜라보레이션 송편 같은 월병을 한 개 만들었고요.
와우.
두 번째, 그냥 정말 월병 같은 월병을 한 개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
NCT!
NCT 하트, NCT Heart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소개할게요. 여기서 마크 형 거도 있는데 이거 제 거예요. 제 거고요. 그리고 이 네 개 다 제 거예요. 제가 만들었어요. 너무 잘 만들었는데.
그리고 제 거는 이게 누가 봐도 제가 만든 걸로 좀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일부러 또 이렇게 했는데.
맞아. 네, 이 세 개가 마크 형님 거예요.
네, 제가 손재주가 일단 이건 N 모양을
예.
노력해 본 거고요. 이거는 약간 노력해 본 거고.
이거 잘 만들었는데.
이거는 꽝이에요. 좀 비밀의 꽝. 이건 안이 없는데 그 재미로 먹는 그런.
그러니까 형의 사랑으로 꽉꽉 채운 거잖아요.
마크 형,
그치.
다른 거 없이.
뭔가 나 닮지 않았어요?
우와, 와 진짜 잘했다.
뭔가 나 닮지 않았어요?
<laughs> 이건 만두 아니야?
아, 눈웃음? 눈웃음?
그럼 일단 이거
저 수고 안 했어요.
오케이.
It's my turn.
가장 가장.
일단 N 기본적으로 N. 그리고 속이 꽉 차 있어요. 그리고 제일 완벽한 월병 같은 월병 두 개.
와우.
이게 저희 피처링 제노.
피처링 제노.
와, 진짜 다 잘했다.
지성.
근데 하기 전에
잘했다.
잠깐만.
진짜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이거 안 했어요.
아, 이제 하는 거야.
제가 근데 하고 진짜 쉬운데? 아니야? 생각보다 쉬워.
이게 월병이 다 소개했어요?
네.
다 했어.
예, 월병이 구워지는데 우리가 15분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근데 우리 한국에는 추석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놀이가 있잖아요. 뭐죠?
스타크. 윷놀이!
<laughs> 위형 못 봐왔지. 못 봐왔지.
윷놀이!
야, 저스틴 비버랑 해야 돼. 내 친구 이름이야, 닉네임. <laughs> 하여튼 네.
뭐야?
그래서 저희도 윷놀이를 하기 위해 이 월병이 구워지는 동안 윷놀이를 하기 위해 잠깐 세팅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177.
자, 마크 형 불러주세요.
그러면 이 파트의 킬링 파트는 해찬이가 해찬이 불러줄 하더라고요.
조용히 해, 조용히. 네?
네? 네?
네?
아, 아까 형이 불러주고 싶다고 했잖아요.
아니 근데 이 파트 마크리!
아니요, 형이
마크리! 마크리!
고드로 해 아니면 어떻게 해?
마크리!
아, 정말 리얼 판타스틱으로.
아니 그러니까 그 가사가.
가사 아까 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맞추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일단 그러면 저희가 윷놀이를 하러 지금 이게 구워지는 동안 할 테니까 일단 5분 있다 만나는 기념으로.
오케이, 내가 기타 쳐줄게.
Let's go.
맞아요, 거기 맞아요, 거기 맞아요.
있다고도 분 뒤에 우리 다시 만나자.
5분 뒤에 만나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